좁은 언덕길, 할머니가 숨을 헐떡이며 리어카를 끌고 언덕을 오르고 있었다. 수레는 무겁고 바퀴는 자꾸 미끄러져 빠르게 올라갈 수 없어 잠시 머뭇거리고 있는데 에스유브이 한 대가 거칠게 다가와 연이어 경적을 울렸다. 할머니는 귀가 어두웠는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다. 급기야 운전자는 창문을 내려 고함을 질렀다.
길 좀 비켜요. 할머니, 비키라고요. 아니, 저 할망구가 할망구 끌 거면 인도 가서 끌어. 길 막고 뭐 하자는 거야?
그때서야 할머니는 움찔 놀라서 리어카를 옆으로 옮기려다 발이 삐끗하고 말았다. 리어카가 한쪽으로 쏠렸고 할머니가 넘어질 뻔했다. 때마침 그 길을 지나가던 히어로 할아버지가 에스유브이 운전자에게 다가가 단호한 말투로 얘기했다.
당신 눈엔 저 리어카가 단지 지금 당신이 지나가는 길을 방해하는 거겠지만 할머니에게 저 리어카는 목숨과도 같은 거야.
대단한 정의사도 나셨네. 도로교통법도 모르시나? 저 할머니 지금 도로교통방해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잖아요. 불법 보행 중인 거 안 보여요?
법, 법을 말하기 전에 양심부터 꺼내봐.
주변 사람들이 몰려오자 그때서야 에스유브이 운전자는 뒤로 빠져 경적 없이 떠났다. 히어로 할아버지는 언덕 위를 힘겹게 끌고 가는 할머니의 리어카를 말없이 밀어주었다.